야, 안녕하세요. 충남여행 워디가디 이기진입니다. 저는 지금 천안 삼거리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삼거리 공원은 조선시대부터 서울 수도권 그리고 경상도 그리고 전라도가 만나는 지역, 교류 지역이었죠. 그 민요 그 흥타령의 본거지기도 하죠. 이렇게 우리 민족의 애환과 흥이 서려 있는 천안이 최근에 빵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어요. 이름도 참 재밌어요. 천안의 맛있는 빵집을 찾아다니는 빵지순례. 오늘은 빵지순례를 하면서 제 배도 한번 빵빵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뭐 음식 보면 막 원조 원조 하잖아요. 뭐 이것도 원조 저것도 원조. 그런데 여기는 진짜 진짜 원조예요. 원조 원조. 천안 빵지순례 첫 번째 빵집은 언제나 할머니 인자한 미소가 반겨주는 곳이자 빵의 도시 천안을 낳게 한 원조 호두과자 전문점입니다. 이 천안시가 호두에 얼마나 진심인가 하면 말이에요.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부산방면이죠. 기존의 천안휴게소 이름을 천안 호두휴게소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호두의 고장 천안이 빵과 만나서 진짜 전국의 모든 고속도로에 호두과자가 없는 곳이 없죠. 호두의 첫 재배지가 천안으로 천안 호두과자는 칠백 년 역사의 천안 호두라는 지역 특산물과 근대 제과 기술의 만남이었죠. 야, 어, 이거 이거 이거. 요거 그 호두과자 포장지 디자인, 호두과자를 드셔본 분이라면 아마 이 디자인 기억하십니까? 저도 처음 호두과자를 먹었을 때 이 디자인이 거의 비슷했어요. 근데 지금 사오십 년 전인데, 야, 이 디자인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네요.
저희가 구십일 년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그 아들을 데려오고 또 그 아들분이 또 그 아들을 데려와서 삼 대가 이렇게 같이 오시고 이런 분들도 많이 있어서 아. 그런 거 보면 또 자부심도 얻고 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호두과자 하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오면 호두과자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게 됩니다. 세상에나 이렇게 기발한 발상이 있을까요? 근데 지금 보니까 트렌드에 맞춰서 바뀌고 있는데 요거, 요거 궁금해. 요게 호절미예요, 호절미. 최근에 나온 건데 이게 쑥 넣은 인절미예요. 그거 들어간 거예요. 음, 쫄깃하고 호두의 맛과 쑥향이 입안 확 퍼져요. 어, 이것도 매력적이네. 앞으로도 변함없는 맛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길 바랍니다. 아, 이거 빵 굽는 냄새. 어우, 엄청 고소하네. 아, 가만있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빵집도 아니고, 그리고 빵마을? 빵 테마파크? 이게 전국에서 유일무이한 빵마을이에요. 보니까 이 곳곳에 뭐 스토리, 또 빵 종류. 아, 여기는 팥, 아, 팥 찌는 냄새네. <laughs> 이게 구천 평인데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큰 규모의 빵 테마파크입니다. 와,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이 꽉 찼어. 이야, 대단하네. 넓이만도 무려 이만 구천 제곱미터. 마치 동화 속 세상에 초대된 듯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빵 테마 마을입니다. 아, 이게 진짜 말로만 들었던 국산 팥, 천안 팥.
예, 천안팥입니다. 예.
어...
천안 지역에 예, 많은 농산물들을 저희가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안 농민들하고 어, 상생 협력 관계가 있습니다.
아, 밖에도 그런데 안에도 엄청나네. 와, 야. 아, 저게 이곳의 상징, 상징인 빵 돌가마. 저거예요, 저거.
매장 한 가운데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돌가마는 이곳만의 히든카드. 이곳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빵 돌가마를 도입해 빵을 구워냅니다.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처음 이거 먼저 만들어 놓고 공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걸 만드는, 여기서 만든 거군요.
예. 예, 예. 오븐이 뜨거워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돌이 막 갈라지고 깨지고 그럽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스페인에 있는 화산석을 가져와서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깨지지, 아무리 이제 뜨거운 열에 의해서 어, 깨지지 않게끔.
진짜 그 이곳의 시그니처 빵이에요. 세 개. 근데 아직 제가 빵빵해지려면 아직 멀었어요, 제가. 겉에는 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게 아니라 쫄깃한 맛이네. 쫄깃한 느낌이네. 응? 겉바속쫄. 응? 돌가마하고 좀 분위기가 비슷하지 않아요? 색깔은 똑같고. 그러니까 그 어머니의 그 빵이네. <laughs> 크기. 이 정도 크기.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실속 있게 꽉 찼어. 천구백십팔 년도에 문을 연 천안 중앙시장을 찾았는데요. 이 백 년 넘은 이 중앙시장에 또 하나의 원조가 있습니다. 자, 여긴데, 어, 자, 출입구가 어디더라? 아, 여기네, 여기. 어. 야, <laughs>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보기만 해도 진짜 먹음직스럽죠? 어, 지금이야 뭐 어느 동네나 가면 이 꽈배기를 다 먹어볼 수 있지만 사실상 꽈배기 붐의 원조를 일으킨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이곳이라는 것을 아마 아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아마.
우리나라 전통 디저트인 꽈배기와 유럽 간식인 추러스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꽈배기의 모습은 과연?
저는 사실 이제 이런 제과제빵을 하지 않았고 사업을 하다 실패를 봐가지고 어, 사회 나와서 어, 너무 힘들게 살다가 어, 꽈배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지만은 어, 이렇게 꽈배기를 배우질 않아가지고 한 번만 예쁘게 꼰다고 꿨는데 이렇게 튀고 나니까 이렇게 못생겨져 가지고 이름을 못난이라고 졌습니다.
꽈배기 하면 그냥, 그냥 호주머니 털어서 그냥 금방 먹을 수 있는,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는데 지금은 K 디저트로 정말 비약적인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 이 백 년 전 시장 안에서 조그맣게 시작했던 그 꽈배기가 이제는 뭐 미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일본을 진출했다는 거 진짜 자랑스럽지 않아요? 아, <laughs> 빵빵해졌어. <laughs> 아우. 제가 오늘 천안 곳곳을 다니면서 먹어보고 소개해드린 그 빵들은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이 천안 빵빵대에서 한자리에 모여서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 천안시에서도 많은 준비를 했다고 하네요.
천안은 아시다시피 오백여 개의 동네 빵집이 어우러진 빵의 도시예요. 단순히 빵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전시부터 공연 또 체험 프로그램까지 다양하고 풍성하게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 올 가을에 어, 천안에 오셔서 명품 빵도 즐기시고 또 다양한 전시와 공연도 함께 하면서 풍성한 여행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냄새만 맡아도 기분 좋아지고 맛보면 더 행복한 빵. 오래된 빵집은 누군가에겐 추억이고 또 누군가에겐 위로가 됩니다. 갓 구운 빵의 향기로 마음까지 따스해지는 곳, 그곳은 천안입니다.